안녕하세요. 일월 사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안성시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공도읍 송정그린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사일억보다 이십일 점 일육 퍼센트 저렴한 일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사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칠 층이 이십일 년 십이월 십이일 일 점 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공도읍 디자인시티블루밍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육삼억보다 이십 점 일오 퍼센트 저렴한 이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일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팔 층이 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팔일 삼 점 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공도읍 산수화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일 점 육억보다 십팔 점 팔구 퍼센트 저렴한 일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이 층이 이십이 년 일월 이십이일 일 점 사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공도읍 안성공도우림루미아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오억보다 십칠 점 삼이 퍼센트 저렴한 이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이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십사 층이 이십일 년 십이월 십구일 삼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공도읍 디자인시티블루밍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구칠억보다 십칠 점 영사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육 층이 이십일 년 시월 이십구일 삼 점 칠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공도읍 디자인시티블루밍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영사억보다 십오 점 구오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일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육 층이 이십일 년 시월 이십구일 삼 점 칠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공도읍 안성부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일 점 칠오억보다 십사 점 칠이 퍼센트 저렴한 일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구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일 층이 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일 점 사팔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대덕면 안성 롯데캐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이억보다 십사 점 사삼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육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오 층이 이십일 년 십일월 십칠일 삼 점 오억에 거래됐습니다.
다음으로 당왕동 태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일 점 팔육억보다 십사 점 이구 퍼센트 저렴한 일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십이 층이 이십일 년 시월 십구일 일 점 팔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미양면 경동메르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일구억보다 십사 점 일육 퍼센트 저렴한 일 점 팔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팔십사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팔 층이 이십일 년 팔월 십삼일 일 점 일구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공도읍 안성공도우림 루미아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오억보다 십삼 점 영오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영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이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십사 층이 이십일 년 십이월 십구일 삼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당왕동 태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사일억보다 십삼 점 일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칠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십팔 층이 이십일 년 팔월 십오일 이 점 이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가사동 안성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칠팔억보다 십이 점 칠삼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십이 층이 이십일 년 십이월 십일일 삼 점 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공도읍 산수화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일 점 육억보다 십이 점 육구 퍼센트 저렴한 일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이 층이 이십이 년 일월 이십이일 일 점 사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공도읍 산수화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일 점 육억보다 십이 점 육구 퍼센트 저렴한 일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이 층이 이십이 년 일월 이십이일 일 점 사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공도읍 산수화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일 점 육억보다 십이 점 육구 퍼센트 저렴한 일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이 층이 이십이 년 일월 이십이일 일 점 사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공도읍 안성공도우미린더퍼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사오억보다 십이 점 삼육 퍼센트 저렴한 삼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와 동일한 수준입니다. 최근 거래는 이십육 층이 이십일 년 십이월 십삼일 사 점 삼오억에 거래됐습니다.
다음으로 옥산동 안성하양광신 프로그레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구육억보다 십이 점 삼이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삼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칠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구 층이 이십일 년 구월 칠일 사 점 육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공도읍 송정그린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일 점 칠일억보다 십이 점 이팔 퍼센트 저렴한 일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삼 층이 이십일 년 십이월 십칠일 일 점 육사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보개면 양지리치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일 점 영이억보다 십이 점 이 퍼센트 저렴한 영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삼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육 층이 이십일 년 십일월 십구일 일 점 일팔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공도읍 케이씨씨스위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사육억보다 십일 점 팔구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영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팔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십육 층이 이십일 년 십이월 십구일 이 점 구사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공도읍 안성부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일 점 칠오억보다 십일 점 팔팔 퍼센트 저렴한 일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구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일 층이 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일 점 사팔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공도읍 태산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일 점 칠오억보다 십일 점 칠일 퍼센트 저렴한 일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십사 층이 이십이 년 일월 팔일 일 점 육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공도읍 안성공도우림루미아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오억보다 십일 점 육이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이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십사 층이 이십일 년 십이월 십구일 삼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공도읍 한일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영팔억보다 십일 점 삼오 퍼센트 저렴한 일 점 팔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와 동일한 수준입니다. 최근 거래는 팔 층이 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이일 일 점 팔칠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대덕면 안성 롯데캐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오억보다 십일 점 일팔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와 동일한 수준입니다.
최근 거래는 십육 층이 이십일 년 십일월 이일 사 점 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대덕면 안성 롯데캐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영사억보다 십일 점 일팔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십일 층이 이십이 년 일월 십이일 삼 점 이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공도읍 쌍용스윗닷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사팔억보다 십일 점 일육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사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칠 층이 이십일 년 십이월 십일일 이 점 구팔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공도읍 금호어울림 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구삼억보다 십 점 구팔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육 점 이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이 층이 이십일 년 구월 십팔일 삼 점 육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공도읍 안성공도우미린더퍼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이일억보다 십 점 구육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칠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칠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이십 층이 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일일 삼 점 칠억에 거래됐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